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는 아침은 또한 주님과 함께하는 저녁은 저희들에게 평안이고 또 기쁨이고 소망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주님과 함께하고 말씀 붙잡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심령에 오늘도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다니엘 오 장입니다. 다니엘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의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온 금은 그릇을 가져오라고 명하였으니 이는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 은, 금 그릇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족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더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그 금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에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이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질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빌론의 지혜자들에게 말하되 누구를 막론하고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 주리니 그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라. 그때에 왕의 제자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께 알려주지 못하는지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의 얼굴빛이 변하였고 귀족들도 다 놀라니라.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네 목에 걸어줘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아멘. 자, 오 장은 이제 벨사살이라는 새로운 왕의 등장을 보여줍니다. 일 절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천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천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자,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느부갓네살 다음으로 벨사살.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벨사살이 이제 느부갓네살의 아들처럼, 그래서 느부갓네살을 아버지, 부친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실제 이제 역사, 역사학자들은 어, 이 오늘에 나오는 벨사살 왕의 진짜 아버지는 나보니두스 왕인 다른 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는 뭐 이것이 중요하기보다는 지금, 어, 벨, 그 느부갓네살 다음으로 또 벨사살 왕 때에도, 어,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또 하나님의 사람은 어떠한, 어, 모습으로 사는지를 또 보여주는 것이죠. 어, 실제로 이제 벨사살 왕은 느부갓네살 후 이십오 년 후에 이제 왕위에 올랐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죽은 후에 이십오 년에 왕이 올랐지만 이제 여기에서는 곧장 그 뒤를 이은 왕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벨사살 왕은 굉장히 교활하고 악한 그런 왕으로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제 그러한 그의 모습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벨사살이 큰 잔치를 베풀고 천여 명이나 모인 그러한 그 사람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베풀고 이제 술을 마시는데 갑자기 무슨 명령을 내립니까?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 온 금은 그릇을 가져오라는 겁니다. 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어, 성전을 탈취하면서 가져온 기물을 가져다가 비록 어, 탈취해 온 것이지만 그것을 어, 보물 창고에 넣어뒀어요. 그들이 섬기던 신전 보물 창고에 잘 어, 모셔놓은 것이죠. 그런데 이 벨사살은 그거를 꺼내오라고 한 것이에요. 무엇하려고 그렇습니까? 그거에다가 술을 따라 마시겠다는 거예요. 그, 그것을 가지고 어, 술을 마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이것은 어, 하나님 앞에 정말 가증한 일이죠. 그래서 왕의 명령에 따라서 사람들이 정말 어, 이렇게 가져오니까 그것으로 왕과 후궁과 왕후들이 다 어, 그것으로 뭐 희덕거리면서 술을 마신 겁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만들어진 기물을 이렇게 이방 나라 왕과 그 모인자들이 바로 그 연회에서 그것을 사용하는 이런 아주 불경스러운 그러한 예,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보물 창고에 잘 모셔둔 그 마음과는 정반대입니다. 존중할 줄 모르는 것이죠. 귀하게 여길 줄 모르는 것이에요. 적어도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어, 마음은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술을 마시고는 은금, 구리, 쇠나무, 돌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우상 앞에서 이런 그 찬양하는 이런 이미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사용되던 기물을 가져다가 거기에다가 술을 담아서 우상신 앞에서, 우상 앞에서 그것을 들고 축배를 하면서 사용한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불경스럽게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러한 행동을 하는 이 벨사살을 하나님이 <clears throat> 가만 두시지 않습니다. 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나타나셨어요. 벨사살이 술을 마시다 보니까 저 벽이, 벽이 있는데 이렇게 보통 뭐 벽화를 그리기도 하고 이렇게 회벽이 있는데 그곳에 사람 손이 나타났어요. 사람 팔도 보이지 않고 손만 딱 나타나가지고 벽에다가 막 글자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깜짝 놀라죠. 손가락만 나타나가지고 막 글을 쓰고 있으니까요. 어, 그래서 이 왕은 육 절에 보니까 얼굴빛이 변하였어요. 사색이 되었고 생각이 번민하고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혀요. 그래서 얼마나 두려웠던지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였고 무릎이 서로 부딪히기까지 했어요. 정말 벌벌벌 떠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선 그러한 어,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왕이 크게 소리 지릅니다.
바로 그 바빌론에 있는 술객들, 갈대아 술사들, 점쟁이, 지혜자들이죠. 그들을 불러와라. 저 글이 무슨 글인지 글을 좀 읽고 그 뜻을 해석해봐라. 내가 이렇게 글을 읽고 해석하는 자에게는 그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아주 어, 높은 신분의 옷을 입히고 금사슬 목걸이도 걸어주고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 왕이 있고 왕비가 있고 그 다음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는 것이에요. 높은 벼슬을 준다는 의미이겠죠. 그래서 그 지혜자들이 다 왕궁에 왔지만 어느 누구도 그것을 읽지도 못하였고 해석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니 왕이 번민하여서 얼굴빛이 변하고 잔치는 순식간에 뭐 아수라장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때 왕비가 그 자리에 들어오면서 이 모습을 보고 왕에게 말합니다. 왕이 그렇게 번민하고 얼굴빛이 변할 일이 아닙니다. 이 글이 무엇인지 또 이 뜻이 무엇인지 해석해 줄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이 나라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제 어제 본문에서도 거룩한 신들의 영, 바로 바벨, 이 다니엘을 지칭하는 표현인데, 예, 지혜로울수록 많은 신들의 영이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다. 왕이 부친 때, 느부갓네살 때 그는 바로 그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있어가지고 그를 세워서 모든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자 점쟁이의 어른을 삼았다. 장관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니엘이라는 자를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그렇게 정치를 하고 왕권을 사용하고 그를 통해서 지혜를 얻었다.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자 왕이 바로 이 벨드사살로 불리는 다니엘을 이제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십이 절에 보니까 이 왕비가 이렇게 말하죠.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고 능히 꿈을 해석하고 은밀한 말을 밝히고 의문을 풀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 다니엘이 이처럼 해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다니엘을 부르시면 이 모든 것을 풀어줄 것입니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이 벨사살 왕은 선대에 있었던 다니엘에 대해서 정보가 없는 거예요. 그 말은 선대 왕이 인재 등용을 해서 이렇게 정치에 잘 활용하였던, 아니면 정치에 도움을 받았던 이 지혜자를 이 벨사살은 전혀 관심도 두지 않았고 그의 정치가, 이 벨사살의 정치가 얼마나 무지했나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자 왕이 다니엘을 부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왕 앞에 나오죠. 그러자 말합니다. 왕이 말하죠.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듣기로 네가 이러이러하다는데 너가 유다에서 포로로 온 그 다니엘이더냐? 이렇게 말해. 별로 관심이 없는 듯하죠. 그냥 포로로 잡혀온 자, 사로잡힌 자, 유다 자손, 뭐 어떤 이렇게 좀 무시하고 하는 그런 투가 있어요. 내가 네게 대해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는구나. 그러니 지금 이곳에서 내가 이 많은 지혜자들을 불러서 이것을 물어봤지만 이들은 전혀 대답을 못해, 해석도 못했다. 그러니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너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 목걸이를 걸어주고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이 벨사살 왕 때에 다니엘이 다시금 등장하는 그러한 순간입니다. 아쉽게도 이 벨사살이 이 다니엘을 알게 되고 다니엘이 등장하게 되지만 다니엘은 이 벨사살 왕을 위해서는 그렇게 충성스럽게 일할 기회는 사실은 이제 없어집니다. 나중에 다시 이제 나오긴 하지만 바로 이 벨사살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기 때문이죠. 자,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이 불의한 왕, 이 벨사살을 즉각적으로 심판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연회에 빠지고 하나님을 모독하면서 바르게 다스리지 못하는 벨사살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다시금 하나님은 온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줘요. 하나님의 주권은 모든 나라, 모든 왕에게 임한다라고 하는 것을 또다시 보여주고 있어요. 비록 하나님을 모르는 나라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나라의 왕까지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이 왕이 벨사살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모독하게 됐을 때 하나님은 그를 심판합니다. 거꾸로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보장해 주었어요. 하나님을 인정한 거죠. 비록 자기 바빌론 나라의 주신으로서 그렇게 모시진 않았지만 바로 이것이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겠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갈까? 내 생각할 때, 말할 때, 행동할 때, 판단하고 결정할 때 하나님을 어떻게 인정할까? 벨사살은 하나님을 전혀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고 더 나아가 신성모독하기까지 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하셨다. 이 벨사살은 무지한 겁니다. 역사와 전통을 통해 아무것도 배운 게 없어요. 느부갓네살 왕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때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지 아무런 것도, 그때 세운 느부갓네살 왕이 세웠던 전통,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나님의, 하나님을 국가에서, 이 바벨론에서 인정하도록 했던 그 모든 것 다 무시한 것이죠. 역사를 통해 배우지 못하면 이와 같은 실패와 문제, 고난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교훈을 받을 때마다 정말 새롭게 변화되고 또 그것으로부터 온전한 삶의 길을 찾아가는 게 매우 중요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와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자, 또한 우리는 다니엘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 어떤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 세상의 희망이다. 아니면 교회는 이 세상의 희망이다. 이 문제와 어떻게 할지 모르는 난관에 봉착했을 때 결국 다니엘을 찾게 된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 희망이 되고 힘이 되고 해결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나요? 그것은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십이 절에 다니엘에 관한 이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이 되어야 돼요. 마음이 민첩하고 통찰력이 있어야 되죠. 지식이 있어야 되죠. 총명이 있어야죠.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는 이 세상의 문제와 고통에 대해서 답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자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이렇게 넘쳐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 직장에서 일할 때, 공부를 할 때, 사업을 하든, 무엇을 경영하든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가득하면 우리는 다니엘과 같이 탁월한 통찰력과 지식과 총명함으로 그리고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는 그러한 능력으로 아름답게 멋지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이다. 우리는 세상 안에서 삽니다. 하지만 세상과 섞이지는 않는 거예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다. 그것이 매우 중요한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살 때에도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감동하여서 지혜와 총명으로 지식으로 또 문제와 어려움을 풀어나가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를 또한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비록 세상 속에서 살지만 세상에 희망이 되어야 하고 기쁨이 되어야 하고 해결의 길이 되어야 함을 봅니다. 주님, 저희가 성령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무시했던 벨사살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처럼 이 땅에 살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벨사살과 같은 그러한 모습이 이 땅에서 사라지도록, 또 우리가 하나님을 증거하고 전함으로 이 땅이 거룩한 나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지혜로 <laughs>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